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버건디와 로즈 컬러의 조화. 칼라피아 젤 네일 세트로 15% 할인된 가격에 완벽한 네일 아트를 만나보세요. 단돈 11,900원으로 트렌디한 손끝을 연출하세요. 4위입니다. AS젤 미스틱빔 9종 자석젤 네일 세트는 신비로운 매력의 네일 아트를 완성해줄 특별한 구성이에요. 9가지 다채로운 색상으로 빛나는 손끝을 연출해보세요. 3위입니다. 마켓감성 젤네일 브러쉬 3종 세트로 다채로운 네일 아트를 시작해보세요. 개성 넘치는 디자인을 2,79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손끝의 아름다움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LOMESO 네일 드릴기로 손톱 관리를 간편하게 전문가용 성능을 집에서 경험하세요. 60% 놀라운 할인으로 39,800원에 만나보세요. 젤네일 셀프 케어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전문가용 무선 네일 드릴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위드샨 프로 맥스 네일 드릴 세트가 55% 할인된 39,800원에 젤네일 제거, 발톱 관리, 스케일링까지 완벽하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